안녕하세요. 프라임 인터뷰 정미정입니다. 충북도 내 중소벤처기업이 경쟁력을 갖추고 지역 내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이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관이 바로 충북지방중소벤처기업청인데요. 자, 오늘 프라임 인터뷰에서는 지난 2월에 취임한 윤영섭 청장과 함께 소상공인과 중소벤처기업 지원 정책을 중심으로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앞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곳이라고 간단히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네.
이 충북지방 중소벤처기업청이 어떤 기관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네. 저희 그 중소벤처기업부는 그 각 지역의 그 소속 기관으로 13개 그 지방 중기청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충북 중기청도 이제 그 중에 좀 하나이고요. 그리고 또 일반 시민들이 그 저희 중소벤처기업부를 생각하실 때 좀 뭐 도청이나 뭐 구청, 시청처럼 좀 익숙한 기관으로 이렇게 생각을 좀 안 할 수도 있는데요.
네네.
그렇지만 뭐 저희가 뭐 창업이라든지 벤처기업 그리고 뭐 온누리 상품권, 뭐 전통시장 지원 이런 단어들을 좀 생각을 하시면은 쉽게 인식할 수 있는 뭐 기관으로 이렇게 평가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그 충북지방중기청은 역할이 우리 그 도내에 있는 뭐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이분들이 좀 사업을 잘 키워나갈 수 있도록 뭐 자금부터 인력, 판로, 뭐 수출, 뭐 R&D까지 종합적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려운 시기에 이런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이 그 현장에서 이렇게 좀 어떤 애로가 있는지 또 무엇이 꼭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잘 살펴서 이렇게 뭐 해결해드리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애로는 뭐 저희가 직접 해결을 해드리고 또 이렇게 그렇지 않은 것들은 저 본부에 건의를 해서 해결을 하거나 아니면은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네네.
궁극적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기업의 애로를 좀 해결하는데 좀 목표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취임하신 지 3개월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프로필을 보니까요, 청장님 고향이 충북 진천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laughs> 고향에서 충북 중기청장으로 근무한다는 반가움도 좀 있겠지만 코로나19 여파로 많은 기업과 또 소상공인들이 어려울 때 중책을 맡아서 어깨가 무거우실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네. 사실 뭐 고향이라는 단어는 아무리 생각해도 뭐 늘 뭐 이렇게 정겹고 이렇게 다정한 뭐 그런 단어인데요.
그렇죠.
제가 그런 고향인 뭐 충북에 와서 이렇게 근무를 하게 돼서 저 개인적으로는 좀 아주 큰 행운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그 충북 경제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좀 일단 최선을 좀 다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특히 뭐 코로나로 이렇게 어려운 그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이분들을 좀 두루 만나서 좀 현장의 목소리를 좀 잘 듣고 또 어려움을 좀 극복하는 데 좀 힘을 보탤 생각입니다.
네. 코로나19 장기화로 경영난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직접 만나보고 또 그분들의 피해 상황도 들으셨을 텐데요.
네네네.
실제로 그 피해가 어느 정도인가요?
제가 소상공인분들을 현장에서 직접 만나보면은 손님이 좀 많이 없고 또 매출도 많이 떨어져서 좀 상당히 좀 어렵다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좀 가슴이 상당히 좀 아픈 편인데요.
네.
저희가 작년에 코로나 그 확산 초기에 한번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이렇게 피해 사례를 한번 조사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98% 이상이 매출이 좀 감소했다, 이런 조사 결과가 있었고요. 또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작년에 우리 소상공인 새희망 자금을 지급을 했었거든요.
네네.
그리고 올해 초에는 우리 소상공인 자금, 그 버팀목 자금, 요걸 좀 지급을 했었고, 또 현재는 버팀목 자금 플러스를 좀 지급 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뭐 이런 뭐 통계도 있지만 또 이렇게 소상공인들한테 이렇게 담보력이 없는 이 소상공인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신용 보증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보증 규모가 코로나 이전에 비해서 17조 원이 좀 증가가 되는 아주 어마어마한 수치가 이렇게 증가가 됐는데요. 이런 통계들을 좀 보더라도 좀 소상공인들의 그 피해가 너무나 이렇게 큰 것을 좀 짐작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지원하고 있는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에 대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실 것 같습니다.
네네네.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가 소상공인들에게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되고 있을까요?
사실 그 버팀목 자금 플러스는 뭐 저희가 뭐 집합 금지라든지 영업 제한 그리고 매출이 감소한 그 소기업이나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저희가 3월 29일부터 지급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뭐 기존 버팀목 자금이 어떻게 보면 저 상시근로 자수 5인 미만 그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번 버팀목 뭐 플러스 자금은 이런 그 소상공인 상시 근로자 수 적용 기준을 이렇게 적용하지 않고 소기업 전체를 좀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원 유형도 좀 세부적으로 7개 유형별로 이렇게 좀 분류를 해서 100만 원부터 500만 원까지 이렇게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도움을 받은 사례를 보면은 뭐 진천에 있는 한 문구 소매업체 하시는 분은 코로나로 인해서 매출이 한 40% 정도 이렇게 감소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버팀목 자금 플러스 신청을 해서 당일날 한 1시간 이후에 그 한 100만 원을 이렇게 지급을 받았는데 가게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됐었다고 말씀을 하시고, 또 충주의 그 모 대학에서 이렇게 편의점을 좀 운영을 하고 계시는 분은 그 보통 그 대학 강의가 비대면으로 이렇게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뭐 학생들이 학교에 나오지 않으니까 작년 상반기에 매출이 거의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 자금 요 문자를 받고 신청을 바로 했더니 뭐 2시간 내로 입금이 돼서 정말로 이렇게 너무 이렇게 빨라서 너무 놀랬고 또 너무 이렇게 감사했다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네. 지난해부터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코로나19로 피해 입은 소상공인들을 위해 착한 임대료 운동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건물주들이 좀 많이 동참하고 있을까요?
작년에 코로나 발생 초기에는 많은 그 임대인 분들이 좀 많이 동참을 해주셔서 우리 소상공인들이 이렇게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요. 코로나가 좀 장기화되면서 좀 지금은 좀 약간 실적이 좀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정부가 작년에 한시적으로 그 임대료 인하 부분 뭐 50에서 70% 이 정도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세액공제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고요. 또 그 세액공제 그 적용 기간도 작년 말에서 올해 말까지로 연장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기존의 그 소상공인 정책자금에서 이렇게 임대인분들은 그 지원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분들 중에 착한 임대인은 뭐 지원 대상에 다시 넣어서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또 이렇게 착한 임대인을 대상으로 또 무상 정기 안전 점검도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혜택도 있지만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려운 소상공인 분들이 있으니까 좀 뭐 임대인 분들께서 이런 착한 뭐 임대료 운동에 적극 한번 동참해 주셨으면 이렇게 하는 바람입니다.
네. 얼마 전 저도 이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발표한 소상공인 스마트화 지원과 또 30년 이상의 소상공인이나 소기업이 운영하는 백년가게에 대한 지원 대책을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네네.
기억이 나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내용인지 구체적으로 한 번 더 설명을 해주시죠.
네, 보통 그 소상공인 스마트화 사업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하나는 뭐 개인 슈퍼의 스마트화를 지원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스마트 상점가, 그러니까 상점가, 소상공인 상점가의 그 스마트화를 지원하는 것인데, 보통 개인 슈퍼의 스마트화는 보통 무인 그 슈퍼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네네. 그럼요.
그 셀프로 계산하는 그런 개인 슈퍼 스마트화를 지원을 해서 어떻게 보면 야간에 매출을 추가적으로 더 올리고, 또 그 시간이 이제 저녁 때 야간 그 시간이 또 활용을 하게 돼서 뭐 소상공인 분들의 그 어떻게 보면 삶의 질이랄까요?
네네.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높이게 됐는데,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그 시범적으로 전국에 5개를 좀 한번 운영을 한 적이 있었고요.
네네.
그래서 올해는 좀 전국에 한 800개 정도로 좀 확대를 해서 지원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리고 상점가의 그 스마트화는 이거는 좀 소상공인들이 좀 밀집되어 있는 그런 상가를 중심으로 해서 뭐 아시겠지만 이렇게 스마트 미러라든지 아니면 스마트 오더 그리고 서빙 로봇 이런 것들을 좀 기술 보급을 지원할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100년 소공인은 저희가 좀 그 오랜 기간 동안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사업을 좀 해오신 분들을 이렇게 그 사람들을 더 성장을 좀 지원하고 또 그런 성공 모델을 좀 확산하기 위해서 저희가 18년부터 좀 지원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일단 업력이 좀 30년 이상이 돼야 되고요.
30년 이상.
네, 그리고 뭐 경영자의 좀 혁신 의지가 있어야 되고 또 제품이나 서비스의 차별화 뭐 이런 것들을 좀 저희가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뭐 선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선정된 업체에게는 저희가 그 인증서랑 현판을 좀 제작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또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판로를 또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네.
또 제품 홍보라든지 아니면은 뭐 가게 뭐 시설 개선 지원 등 이런 다양한 지원책을 좀 강구해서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말씀 중에 소상공인 또 소공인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셨는데 상시근로자 10인 미만의 제조업체를 일컬어서 소공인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특별히 이 소공인들을 위한 지원책이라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동안 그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 사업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소기업을 위한 지원 사업은 거의 없었는데요. 그래서 이에 대한 좀 관심이 필요하다는 좀 의견이 많이 그 제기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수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좀 목표가 100년 이상 좀 지속 가능하게 운영하게 하자, 그런 좀 목표를 세웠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소공인을 위한 그 특화 자금도 작년에 한 4,500억 정도 됐었는데 올해는 6천억 원으로 이렇게 대폭 좀 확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원할 계획이 있고요. 또 열악한 그 점포의 그 경영 환경 개선이라든지 아니면 유해 물질 제거, 그리고 또 안전설비 설치 시설 같은 이런 것도 이렇게 지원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뭐 100년 소공인으로 이렇게 선정을 되게 되면은 우리 소공인 특화 자금 그쪽 금리 인하를 받을 수가 있고요. 또 뭐 국내 전시회 참가 지원이라든지 아니면 저 기술 개발할 때 필요한 인건비 뭐 이런 부분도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개해 주신 지원 정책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공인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네.
자, 프라임 인터뷰 오늘은 충북지방 중소벤처기업청 윤영섭 청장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이 코로나19 장기화로 전통시장 역시 매출이 부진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전통시장을 좀 활성화하기 위해서 어떤 정책들을 추진하고 있을까요?
네, 저희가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좀 크게 세 가지 방향으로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그 주차 환경 이런 부분을 좀 개선할 그 계획을 갖고 있고요.
네.
우선 그 시장을 방문하는 뭐 이렇게 손님들이 가장 불편해 하시는 게 그 주차 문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주차장을 새로 이렇게 신축해서 건립을 지원해 드리거나 또 그런 여건이 안 되는 시장에게는 뭐 공공이나 이렇게 민간 이런 뭐 사설 주차장을 좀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릴 계획을 갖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좀 개성과 좀 특색이 있는 전통시장을 좀 육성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역에 가보면은 뭐 전통 문화나 뭐 아니면은 뭐 관광 자원 이런 게 좀 있는데요. 이런 걸 잘 연결을 해서 좀 뭐 볼거리 있는 시장을 좀 만들고 또 먹거리 있는 시장을 만들어서 이렇게 오는 손님을 좀 많이 좀 올 수 있게 이렇게 할 계획에 갖고 있고요. 또 전통시장 내에 또 유휴 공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사용하지 않는 그런 공간을 좀 저희가 좀 활용을 해서 청년들이 좀 이렇게 들어와서 입점해서 좀 장사를 좀 할 수 있도록 하는 청년몰 조성 사업도 이렇게 뭐 지원할 계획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좀 안전한 좀 전통시장을 좀 만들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4월 초에 육거리 시장에서 한번 화재가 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한번 그래도 그때 화재 알림 시설이 즉각 신속하게 이렇게 발동을 해서 하여튼 조기에 그 화재를 진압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전통시장에 그 화재 알림 시설이라든지 아니면 화재 공제 이런 거 가입을 하게 하고 또 전선이 좀 오래된 게 있습니다. 그런 노후화된 전선도 이렇게 정비를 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최근에 제2 벤처붐 챌린지를 실시한다고 해서 저도 그 내용을 좀 살펴봤는데요. 대한민국 경제 재도약을 위한 챌린지라고 하더라고요. 이 부분과 관련해서 중소벤처기업부에서 홍보 영상을 제작했다고 합니다. 저희 이 영상 보신 이후에 계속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Yeah. Alright. 1, 2, 3, drop. Boom, venture, venture, boom. Boom, J, venture, boom. Boom, venture, venture, boom. Boom, J, venture, boom. Boom, boom.
Ah yeah. You never know. 이런 품은 없지. 들어본 적은 없어도 기분이 두 번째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또 다른 방식. 결과는 너와는 달라. I will make the victory. 이라니 머리 유니콘이 돼. 10개를 넘어 12개. 이미 우린 세계와 어깨를 나란히 하지. 그러니 코로나도 비껴나가지. 넌 볼 수 없는 역대 최대 벤처 투자와 벤처 펀드 결성행. 모두가 따라하지. But 따라올 수 없지. Take it to the next level. We make it boom. Boom 벤처 벤처 boom. Boom J 벤처 boom. Boom 벤처 벤처 boom. Boom J 벤처 boom. You never know. 이런 붐은 없지. 벤처기업이 만든 일자리 눌러로 짜지. 주식시장의 성장세도 이끌어가지. 차원이 너와는 달라. I will make the victory. 이라니 모든 뉴스가 돼. 좋은 일자리 만드는 일. ICT 바이오 비대면 인공지능. 그러니 대한민국 벤처가 만능. 넌 볼 수 없는 놀라운 도전과 혁신 우리가 만들어가지. 모두가 따라하지. But 따라올 수 없지. Take it to the next level. We make it boom. Boom 벤처 벤처 boom. Boom J 벤처 boom. Boom 벤처 벤처 boom. Boom J 벤처 boom. 대한민국 경제 붐. J 벤처 붐.
네, 코로나19 상황에도 불구하고 벤처 붐을 통해 경제 재도약이라는 희망적인 내용을 랩 버전으로 만든 영상이었는데요.
네.
꽤 중독성이 있는데요.
그렇습니까?
<laughs> 예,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제2벤처붐에 맞는 다양한 지원도 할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실제로 이 창업 열풍이 얼마나 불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지원 계획을 좀 세우고 있는지 이어서 말씀해 주시죠.
네. 지금 코로나 상황에도 좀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은 그 사상 최대 그 벤처 투자 실적이 좀 나왔고요. 그리고 유니콘 기업이 그 저희가 12개로 세계에서 6위에 랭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2 벤처붐이 형성되고 있다는 지표가 좀 다수 관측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리고 신설 법인 수도 2001년 이후에 계속 감소세를 보였었는데 작년에 역대 최대를 좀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코스닥 지수도 지금 1000포인트를 상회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코로나 이렇게 어려움 속에서도 이렇게 벤처기업의 성과가 아주 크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래서 중기부는 저 제2 벤처붐 확산을 좀 위해서 뭐 예비 유니콘 특별 보증이라든지 아니면 벤처펀드 확대 등 뭐 이런 재정 지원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K 유니콘 프로젝트 뭐 등 뭐 이런 다양한 지원을 통해서 더 많은 벤처기업이 나올 수 있도록 그 지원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제조업을 하는 모든 기업들에게 스마트 공장 도입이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시청자 여러분께는 이 스마트 공장이라는 개념부터가 좀 생소하실 것 같아요. 어떤 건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스마트 공장은 우리 ICT 기술을 좀 기반으로 해서요, 이렇게 제조 이렇게 전 과정을 좀 자동화하고 좀 지능화해서 최소의 그 비용과 시간으로 이렇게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그 미래형 그 공장을 좀 스마트 공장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도 전국에 저희가 한 2,300개 정도를 좀 신규 보급하거나 좀 고도화할 계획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미구축된 그 기업에게는 뭐 제품의 주문 단계에서 이렇게 완성 단계까지 제조 전 뭐 생산 활동의 그 최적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관리 시스템인 MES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구축을 좀 해드리고 또 뭐 생산이나 물류, 재무 이런 전 그 경영 활동을 좀 관리해 줄 수 있는 ERP 시스템 이런 것들을 좀 뭐 지원할 계획이 있고요.
네.
또 기구축된 기업에게는 뭐 스마트 공장 고도화 작업을 좀 할 수 있게 좀 지원할 계획으로 좀 있습니다.
얼마 전 제천 의림지가 지역 특화 발전 특구로 지정됐는데요.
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이번 의림지 지역 특구 특화 사업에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어떤 지원 계획을 좀 가지고 있으신가요?
네. 제천 의림지가 지역 특구로 4월 초에 일단 저희가 선정이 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선정된 의림지 그 지역 특구는 아무래도 제천 의림지 문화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문화를 좀 생태 자원과 좀 잘 활용을 해서 제천이 그 자연 치유 도시라는 것을 좀 외부에 좀 잘 알려서 그렇게 알리게 되면은 또 주민의 소득도 자연히 이렇게 창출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지역 특구 지정을 통해서 그 국토개혁 뭐 계획법이라고 뭐 그런 법 9개 정도가 아무래도 그 규제 적용 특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기업의 활동이 좀 더 쉬워지고 또 경제 활동도 좋아져서 아무래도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 만큼 수출에 좀 더 힘써야 한다고 합니다.
네네네.
충북지방 중소벤처기업청에서는 이 중소기업 수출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좀 지원하고 있을까요?
네. 충북이 이제 코로나19에도 이렇게 불구하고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교역량이 되게 큰 폭으로 감소를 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충북 수출은 작년에 249억 달러로 역대 최대의 그 실적을 좀 달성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리고 전국적으로 보면은 작년에 전국이 5.4%인가 감소했는데 뭐 충북은 12.8%로 이렇게 수출 증가율이 좀 높았고요. 그래서 전국 그 광역 지자체 중에서도 2위를 좀 달성을 한 그런 사실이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희 중기부에서도 이런 수출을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뭐 견인할 수 있도록 좀 사업을 좀 여러 가지 사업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보면은 우리 통번역이나 뭐 디자인 개발 이런 뭐 기업들이 이렇게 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수출 바우처 사업을 좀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live commerce나 뭐 온라인 상담, 화상 상담회 이런 것들을 지원해서 비대면이나 온라인 그 수출 지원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또 요즘에 좀 화두가 돼 있는 게 선적 확보를 못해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출 중소기업이 있습니다. 그런 수출 중소기업을 위해서 그 물류 애로 해소도 이렇게 해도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우리 중소기업의 그 뭐 대한민국 공동 브랜드인 뭐 브랜드 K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런 브랜드 K의 그 전용 예산도 좀 대폭 확대를 했습니다.
브랜드 K.
그래서 이런 브랜드 K 제품의 그 국내 판로를 지원할 계획으로 좀 있습니다.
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중소기업 제품의 판로 확대를 위해서 공공구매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공공구매 제도가 어떤 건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공공구매 제도는 그 중소기업 제품을 우리 공공기관이 좀 제품을 많이 구매할 수 있도록 확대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인데요. 대표적인 것이 구매 목표 비율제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은 공공기관에서 의무적으로 이렇게 일정 비율 이상 그 중소기업 제품이나 여성기업 그리고 장애인기업 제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인데요. 예를 들면은 뭐 중소기업 제품은 뭐 구매 총액의 총 50% 이상을 구매를 해야 된다. 그리고 창업기업 제품은 뭐 구매 총액의 8% 이상, 그리고 장애인 기업은 구매 총액의 1% 이상을 의무적으로 이렇게 구매를 좀 해야 하는 제도이고요. 또 뭐 기재부 장관이 고시한 금액이 한 2억 원 미만의 그 물품이나 용역 제품은 중소기업에게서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 등 뭐 다양한 이렇게 제도가 있습니다.
네. 중소기업 장기 재직자를 위한 주택 공급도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진행한다고 들었습니다. 중소기업에 다니는 분들이라면 좀 특별히 관심을 가질 만한데요.
네네네.
어떤가요?
사실 저희 부에서 중소기업 재직자들을 뭐 장기 재직을 좀 유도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 근로자들에게 그 주택 특별 공급을 좀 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지난해 보면은 저희가 인기 있는 지역은 한 8대1 정도로 이렇게 인기가 꽤 높았던 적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청에서 작년에 그 분양을 36채 그리고 임대로 한 채를 저희가 근로자에게 그 공급을 한 적이 있고요.
뭐 신청 자격은 우리가 그 중소기업에 5년 이상 재직하시거나 아니면 동일한 중소기업에 3년 이상 재직을 하신 뭐 무주택 근로자는 다 신청을 할 수가 있으니까 뭐 이런 지원 대상에 해당되는 뭐 근로자들께서 여기에 신청을 하시면은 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중소기업을 경영하는 분들은 아유, 규제 때문에 기업 못하겠다라는 말씀을 좀 한다고 들었습니다. 중소기업 규제 개선에 대해서는 좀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을까요?
사실 정부에서 규제 개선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고 또 많은 해결을 좀 했습니다만은 아직도 현장에서는 그 규제 뭐 개선을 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아직도 이렇게 높고요. 그래서 지금은 뭐 양적인 뭐 규제 이렇게 완화보다는 좀 규제 개선을 좀 혁신적으로 해보자는 방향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DNA라고 뭐 데이터 네트워크, 뭐 AI, 뭐 인공지능 이런 신사업 관련 분야에 대해서는 좀 먼저 선 허용을 하고 또 후 규제를 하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중소기업들이 규제 없이 좀 사업을 영위해 나갈 수 있도록 하고요. 또 규제 자유 특구 지정을 통해서 그 덩어리 규제라고 합니다. 규제가 이제 여러 가지 몰려 있는 그런 규제들도 이렇게 좀 완화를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뭐 또 이외에도 뭐 적극 행정을 통한 뭐 규제 완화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저 해외 입국자들 들어왔을 때 좀 격리 면제를 좀 해주는 그런 제도도 이렇게 좀 저희가 적극 행정을 통해서 이렇게 했고요. 또 정부 최초로 이렇게 소상공인 뭐 가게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선결제를 해서 이렇게 뭐 어려운 소상공인들 좀 이렇게 좀 어려움을 좀 해드릴 수 있게 그런 부분을 좀 통해서 규제를 좀 완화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말씀 나누다 보니까 어느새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코로나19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충북 지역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을 위해서 위로와 응원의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네. 이 어려운 시기에 사실 방역과 중소기업 그리고 소상공인의 그 매출 관계, 이 함수 관계를 어떻게 잘 관리하느냐가 좀 매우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철저한 방역을 하면 매출도 다시 증가세를 보이기 때문에 확진자가 더 늘지 않도록 이렇게 잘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까지 잘 협조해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적극적인 도움을 주시길 바라고요. 저희 충북중기청 또한 우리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 사업들이 부족함이 없는지 꼼꼼하게 잘 살펴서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프라임 인터뷰 지금까지 충북지방중소벤처기업청 윤영섭 청장과 함께했는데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충북 경제의 근간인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의 뿌리가 튼튼하게 내려져야 지역 경제가 흔들리지 않고 발전할 수 있다고 하죠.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우리 지역 벤처기업과 소상공인들이 경제 주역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충북지방 중소벤처기업청의 적극적인 지원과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프라임 인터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